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쪽 처마 밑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처마 밑에 아, 너무 이쁘죠? 이쪽 아이들은 항상 끝없이 이쁜 아이들. 음, 끝없이 이쁜 아이들. 여기 삼색비 많이 뽑아냈어요. 뽑아서 많이 분양을 했어요. 음, 여기는 블랙탑이고요. 음, 여기 아이들도 지금 오디띠 잘 크고 있죠. 그리고 요거는 음, 솔방울, 솔방울 바위솔이 요렇게 있어요. 그리고 연화바위솔도 어디선가 날라왔던 거 작년부터 계속 저렇게 자리자리하고 있고요. 여기 빅슬리피 여기 따, 여기서 따가지고 저 앞마당 우리 앞에 현관 입구에 음, 하트바위솔에 많이 옮겨줬어요. 자구 떼어서. 자구 떼어서 옮겨줬더니 어미들이 그래도 좀 더 크네요. 음, 그리고 벨벳 바이솔도 자구가 많아가지고 많이 따줬어요. 아, 이런 풀들은 참 많이 따줬는데 얘네들도 자구를 또 내고 있네요. 어, 그리고 여기 비어 있어서 또 갖다 놨더니 또 자구가 생기고, 이거는 장미라는 아이인데, 아, 얘가 참 이상하게 이렇게만 커요. 더 크지도 않고. 그래서 여기 끄트머리에서 노랗고 하얀 거 같이 섞인 꽃들이 이렇게 피고 그러거든요. 음, 그냥 이거, 이거 나름대로 보고 있어요. 음, 그냥 이쁘게 보고 있답니다. 그리고 얘 브론즈. 음, 브론즈는 자구를 내주고 나면 더 이쁜 꽃들로 변신을 한답니다. 아, 이거 몽골바위솔, 백두산 몽골바위솔이 꽃이 폈네. 피려고 이렇게. 아, 몽골바위솔하고 백두산 바위솔하고 같은 거래요. 뭐 백두산 몽골바위솔이라고 하기도 하고, 바위솔 백두산 몽골, 몽골 바위, 백두산이라기도 하고. 근데 아무튼 얘네들은 겨울에도 이렇게 자잘하게 그 마사토하고 비슷한 색깔을 갖고 있는데요. 얘도 내일은 수영장 언니 좀 음, 떠다 드려야겠어요. 이걸 산다고 하는 걸 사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 세상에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음, 자, 우리 집의 하이라이트.
Red and Green이, 음, 저는 Red and Green을 빡빡하게 안 키우고 계속해서 자구 떼서 딴 데다 심겨, 심어주고 심어주고 그렇게 했더니 여기가 좀 헐렁해 보이긴 하지만 너무 낑겨 있으면 또 답답할 것 같아서 요렇게 자구를 요런 데서 이렇게 보면 요렇게 쏙쏙 올려주고 있어요. 옆구리에서도 아니고 위에서 음, 이렇게 올려주고 있답니다. 자구를. 어, 얘네들도 자구를 내주고 있네. 음, 많이 내주고 있어요. 우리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 제가 몇 번 보여줬지만 얘가 동인가 뭔가 그런 건데 얘네들이 넘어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파서 이렇게 쏙 넣어주면 안 움직여요. 이렇게 자리를 여기 나무를 제가 조각을 해서 얘네들 이렇게 해줬어요. 안 그러면 이렇게 놓으면 넘어지더라고요. 이렇게 놓으면 자꾸 넘어지고 그러는데 요렇게 요렇게 요런 장식들은 요 장식도 그렇고 저희 언니네에서 언니가 빌라를 져서 팔면서 분양 사무실에 놨던 것들 또 얻어 갖고 왔어요. 예, 끄떡하면 그냥 자기네 이사하고 옮기고 그럼 언니가 세 명이나 돼요. 친언니가. 아우, 뭐 집을 옮길 때마다 짐 없으면 짐 많으면 저희 집으로 다 갖고 온답니다. 시골이라. 근데 또 저도 또 다 받아요. 다 받아서 어딘가에 다 놓는답니다. 다 쓸모 있어요. 시골에서는 뭐든지. 요런 액자도 저 연인의 집 분양 사무실에서 갖고 온 거. 지금은 이제 안 해요. 언니도 이제 쉰대요. 자, 여기도 음, 제가 금요일 날 또 많이 자구떼서 수영장 음, 언니 한 열한 가지 정도를, 열한 가지인가 열두 가지를 세덤 종류까지 해서 다 뽑아갖고 종이컵에다 해서 다 갖다 줬어요. 한 사람. 심고 심다고 심고 심다고 밭, 밭에다가 심고 심대요. 자, 이렇게 이쁜 것도 있고 얘네들도 있고요. 음, 이건 잉글랜드 칼카리움이고요. 아, 얘네들 백두산 애기 기린초 얘네들이 이렇게나 많이 꽃이 피어주고 있어요.
그런데 엊그저께 제가 또 요거 레이크로바 있는 이 화분은, 어머나, 이 사이에 또 다른 애들이 들어가 있었네. 이거 저건데 이거 뽑아서 뽑아서 딴 데다 심어줘야 될 것 같은데 좀 이 흙이 말랐었나 봐요. 이게 다 시들어 버렸어요. 근데 또 이제 비와 왔었으니까 살겠죠. 자, 이거는 또 뭐냐면은, 음, 와송하고 먹바이솔, 먹바이솔, 그러니까 좀바이솔, 좀바이솔 같아요. 이렇게. 음, 그 옆에 안개꽃이 이렇게 그냥 색깔별로 날라와서, 이거는 진짜 날라와서 이렇게 심어진 거예요. 제가 심은 게 아니에요. 안개꽃. 그리고 여기 남도 자리꽃이라고 하는 아이들. 이렇게 화사한 이 노랑과 흰색의 조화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음, 멋진 우리 집 꽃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음, 이거 문어바위솔 좀 보세요. 아, 문어같이 쭉쭉 뻗어 있는데, 음, 한 개가 몇 개를 뻗어 왔는지, 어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뻗쳤나 봐요. 얘네들 흙을 좀 복토 좀 해줘야 되겠어요. 이 속으로. 이게 쏙 올라와, 올라오게 심은 건데 이게 내려앉았어요. 자, 이거 선셋. 선셋이 이렇게 어, 엄청나요. 이렇게 크답니다. 제 손보담도, 제 손보담도 더 커요. 음. 그리고 블랙탑도 엄청나게 큽니다. 요거는 델라스. 어우, 더 기가 막힌 거는요, 옆에서 이렇게 줄줄이 내려와서 깨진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던 건데 이렇게 많이 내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능견, 능견은 엄청나게 크고 있어요. 저 속에서도 이러고 있네요.
떨어져 있으면 누가 뭐라나 이렇게 크고 크게 크게 있어요. 낑겨 있는 아이들 여기도 이렇게 낑겨 있고요. 저 속에도 많이. 얘네들 또 조만간에 따, 떼서 좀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앞에다 옮겨주던지. 근데 요 앞에는 이거는 블랙탑이고요. 뒤만 능견이에요. 그리고 여기 요거는 음, 잉글랜드 칼카리움, 그리고 능견. 이게 조그말 때 이렇게 지금 자구처럼 조그만 거보다 더 작을 때 옮겨준 건데 이렇게 커가지고 엄마가 됐어요. 어. 음, 그리고 요거 제가 거미줄 있는 걸 안 치웠더니 저렇게 썩어가고 있는데 저거 자구 떼서 다시 작업을 해야 되겠어요. 자구까지 이미 거미줄은 제가 치워줬거든요. 근데 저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제노비아, 음, 이렇게. 그리고 쟤는 오, 자구를 이렇게 하나 많이 내고 있답니다. 옆구리에서 이렇게. 자, 저희 집 안개꽃이 이게 원조인데요. 이건 분홍색 밭이고 이게 흰색 밭인데, 여기는 항상 제가 겨울에도 그냥 놔둔답니다. 겨울 사계절 꽃이 피고 지고 나면 이 화분을 건드리지 않아요. 이걸 흔들어 놓으면 얘네들이 또 꽃을 못 피워요. 그래서 이걸 그냥 이대로 놔둔답니다. 자, 요, 요 나무는요, 조팝나무인데 씨가 날라와서 조팝나무가 씨로 번식을 많이 하더라고요. 뿌리로도 하지만 우리 담벼락에 있는 거. 그래서 제가 저걸 한번 전지를 해줬어요. 그냥 여기서 조그맣게 뽀송하게 키우려고요. 아, 자, 이렇게. 어휴, 저기 거미줄이 음, 햇빛에 그냥 보면 없고요. 햇빛에 보면 거미줄이 이렇게 있어요. 이 거미줄이 얘네들 죽이는 거예요. 거미줄이, 아, 이렇게 거미줄이 날아다니는. 이 거미줄이 얘네들을, 거미줄이 길이니, 거미줄이 결국은 거미줄이 다니는 길이거든요. 걔네들이 걸어 다니면서 저런 걸 파먹나 봐요. 그 기어 다니면서, 거미줄로 기어 다니면서. 자, 없네요. 자, 이것으로 오늘 저희 집 바위솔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